아, 자, 히든 종목 들어갑니다.
음. 어머, 벌써.
자, 클로봇 이거 했었던 거예요. 텔레방에도 몇 번 얘기했었던 건데 어제는 제가 다른 하이젠을 들어갔잖아.
네.
자, 오늘은 클로봇으로 하겠습니다.
음, 음.
손절가 팔천오백 원.
음.
분명히 아까 자율주행에서 로봇 간다고 그랬어.
네.
여기에서 오늘의 시가 어, 지금 팔, 지금 현재가가 팔십칠 뭐 왔다 갔다 하는데 팔천칠백오십 원 밑으로, 그러니까 현재 들어가도 돼요.
네. 오.
그렇게 해서 어, 칸이 작아서 안 그려지네 이거. 아이씨.
<laughs> 팔천칠백오십 원.
어, 예. 대충 그릴게요.
음.
알아서 귀로 들어요.
네.
팔칠오공 어, 밑으로 해서 팔천오백오십까지 어, 그렇게 잡아내서 네모가 좀 삐뚤어져 있으면 돼.
팔칠오공. 음. 네.
칸이 없어 지금 신규라 이게.
음.
어, 이해를 좀 해주고 이렇게만 안 그려져요.
네.
어, 그래서 팔천오 원은 오백 원을 이탈했을 때 일봉상 이탈입니다.
음. 네.
일봉상 이탈했을 때 어, 손절을 하시면 되고, 어, 여기 앞에 있는 게 저는 운, 그거라고 보여요.
음. 음.
뭐, 뭐랄까, 준비운동?
네.
자, 간단하게 만 천오백 원 부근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한번, 한번 잡아볼게요.
오. 네.
뭐 재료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음.
그러니까 로봇에 관련한 소프트웨어고, 아, 최근에 하이젠 알앤엠을 제가 어제 계속 밀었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제 어떻게 됐죠? 계급등 나왔죠?
카, 계급등.
예. 이게 이 자체 로봇 자체 내에서도 순환매가 나와야 되고, 아까 뭐라고 그랬어?
<laughs> 네. 음. 음.
자율주행과 로봇은 초록은 동색이다. 같이 보자고 그랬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제가 클로봇을 원래 텔레방에도 있으니까 말씀 아실 거예요.
네. 음, 음.
여기서 계속 얘기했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많이 먹었죠, 사실.
음.
예, 먹었는데 오늘 또 들어오는 거야.
또 잘해준다.
그렇지.
음.
그래서 히든 종목으로 일단 첫 번째로 어, 딱 제시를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장전에 말씀드렸으면 또 좋았을 기사도 있는데, 킴 카다시안이 왕궁댕이 언니 아세요?
음, 음, 뭐예요? 아, 그거 제가 어제 올려드렸잖아.
네. <laughs> 네네.
어.
그 이제 테슬라랑 개발 중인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랑 만나가지고 손하트하고 뭐 이런 거를 네, 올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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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 나오고 나서 제가 로봇주 막 움직여 하이젠 막 얘기하고 나서 그 다음에 후속타로 뭐 얘기 나왔냐면은 로봇계 그 트럼프 보안하는 애 있잖아.
응. 네. 응. 네네.
걔가 업그레이드 된 애가 또 등장을 한 거야 갑자기.
아.
그러면서 막 올라갔지 그때부터. 예.
음.
근데 그런 논리로 봐주시면은 괜찮겠다.
네. 트럼프가 묻어있으면 다 좋겠네.
어차피 확장이야, 확장.
음.
축소가 아니야, 확장.
음.